가차가 저는 있는 것까지는 괜찮다고 생각해. 근데 이게 너무 심해. 그 리니지에서 지금 뭐 새로 나온 유일 등급 아이템이 있는데 이게 신화 등급을 4개를 합쳐야 된대요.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뭔지 알아요? 이 신화 등급 아이템이 하나에 20억 정도 든대. 이게 믿겨져요? 그러니까 유일 등급 아이템을 <laughs> 만들려면 20억짜리 4개를 합쳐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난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이렇게 만드는 것도 이해가 안 되지만 이렇게 쓰는 것도 사실 이해가 잘 안 가요. 근데 뭐 그분들한테는 그만한 가치가 있어서 쓰겠죠. 뭐 소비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할 말은 없지. 근데 좀 너무 심하다. 그래서 유일 등급 낸 거 보고 엄청 고래 과금러들이 많이 접었대요. 왜냐하면 유일이 하나 나왔으면 다른 아이템도 유일 등급이 나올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다른 유일 등급 아이템이 나오면 이제 하나에 20억이 아니라 하나에 막 80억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건 진짜 더 이상 아닌 것 같다 하고 접는 사람이 많이, 많이 생겼대요. 어쨌든 유저들도 그런 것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나라 게임 시장이 무너졌다. 지금 솔직히 말해서 지금 게임 뭐 일본 게임이랑 중국 게임이랑 한국 게임 비교해 봤을 때 지금 생각나는 거 펄어비스, 뭐 검은 사막, 뭐 붉은 사막, 도깨비 지금 아직 공개 안 됐지만 뭐 아니면 크래프톤의 PUBG, 뭐 아니면은 또 뭐가 있을까요? 로스트아크. 당장 생각나는 건 이 정도를 제외하고는 우리나라가 진짜 괜찮다 싶은 게임이 별로 생각이 안 나. 게임 개발사도 많고 능력 있는 사람도 정말 많은 나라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에 비해서 나오는 결과물들이 막 이제 우리나라 최고의 진짜 기업 나온 결과물 리니지W 이런 거잖아요. 최고의 매출, 현 최고의 게임 오딘 이런 거잖아요. 야, 이거는 좀 자존심 상하는 일이 아닌가 우리나라 게임계에서. 그게 돈이 잘 되니까 기업들은 그렇게 하는 거긴 하겠죠. 그래서 왜 이 얘기를 시작했냐면 이런 거를 바꿔줄 혹은 시대 흐름 자체가 바뀌어 가고 있다. 왜냐하면 이제 리니지 W를 검색을 하잖아요. 유튜브에. 옛날 같지 않아요. 리니지W 키키키키 이게 리니지 W입니다. NC의 몰락, 리니지 좆까, 이번엔 믿어도 될까요? 침착맨 이 영상은 다들 알죠? 이게 현실입니다. 중국 게임이랑 비교하는 영상. 다 이런 식이에요. 인식이 변해가고 있다. 그래서 그런 걸 바꿔줄 우리가 희망을 가져도 될 게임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그 우리의 희망을 줄 게임들을 같이 보는 시간을 가져보죠. 희망을 한번 가져보자고.
It's gonna be special. 새로운 날이야. 어쩐지 좋은 일이 생길 것만 같아. 두근두근거려. 새로운 널 만날 생각에 벌써부터 간질거리는 기분이야. 널 찾아낼
아, 근데 난 이게 너무 처음부터 너무 좋았어. 음악도 너무 좋지 않아요? 와, 우리나라 버스 정류장. 아, 씨. 국뽕 찬다. 아, 한옥 보니까 국뽕 찬다. 아, 진짜 지리네. 다시 봐도 지리네요. 약간 아직은, 야, 표정이 좀 없긴 해, 얼굴에. 전투도 있어요. 액션 어드벤처라고 하니까. 좀 애기들도 같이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뭔가 가족끼리 다 같이 할 수 있을 느낌이 좀 나죠. 맞아, 브금 지려, 브금 지려. 아, 탈 것도 너무 귀여워. 연도 나오죠. 그 국뽕 찬다니까 진짜. 제주도 같지 않아요? 지금 여기 분위기가? 바람개비. <clears throat> 저기 한옥들 보이죠? 아, 전 이렇게 우리나라 배경 나오는 게 너무 좋아. 아, 부산이요? 아, 부산이 배경인가 보다. 그러면 BTS까지? <clears throat> 근데 여성분들도 좋아할 만한 게임 스타일이라 진짜 BTS 마케팅에 이용하는 거 나쁘지 않아 보인다. 노래도 락스타야. 오픈 월드라 그랬죠? 아, 진짜 멋있다. 와, 씨. 아, 국뽕. 아, 뽕 차오른다. 씨. 와, 이게 게임 아니냐. 근데 약간 우리들이 보기에는 어느 정도 유치해 보이는 면도 있긴 있어요, 사실. 그래픽이나 진행 방식 자체가.
그리고 MMO가 아니라고 합니다. 원래는 MMO였대요. 아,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검은 사막도 정말 잘 만든 게임인 거 알고 국위선양하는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너무 고마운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내가 막 즐기기에는 저랑 취향이 안 맞더라고요. 도깨비도 너무 좋고 국뽕차고 자랑스럽고 하고 싶지만 한 2시간 하다가 접게 될까봐 그런 사실 걱정이 있습니다. 제다이 전설 야숨 느낌. 그러니까 이게 진짜 잘 나오면은 야숨 느낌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런 같은 류의 게임은 아니지만 장르는 수집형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라고 합니다. 수집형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라고 합니다. 가족 지향적으로 개발 중이래요. 현장 반응도 엄청 좋았다고 하고 외국인들도 처음에 그래픽 보자마자 막 드러눕다가 이 트레일러 나오면서 다들 기절을 했대. 너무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대부분들이. 로블록스도 세계적으로 지금 굉장히 성공한 게임이죠. 그런 차세대 메가히트라고 할 만한 게 우리나라에 없는데 그런 작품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위대한 작품이 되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좀 더 재밌게 볼 만한 거는 제가 봤을 때 이거예요. 시작부터 약간 스카이림 느낌이 쏙 나죠. 근데 그래픽은 훨씬 좋아. 자체 개발 엔진이라고 알고 있어요. 펄어비스는 자체 개발 엔진으로 개발을 해서 더 퀄리티가 잘 나오는 걸 거예요, 아마. 언리얼 아니라고 하더라고. 인게임 영상이라서 더 뭔가 신뢰가 가는 느낌? 다양한 종족이 살고 있네. 인간만 있는 게 아니네요. 질감도 너무 좋고 멀리서 봐도 그 질감이 느껴지는 게 너무 신기해. 야, 씨. 낙엽 밑에 낙엽 날아가는 거 봐요. 근데 저게 야, 내 컴퓨터에서는 안 될 것 같은데, 그죠? 그게 문제지.
오픈 월드라고 하지 않았어 근데? 아 맞아, C9도 펄어비스 거구나. 와, C9 짱이었죠. C9 짱이었어. 그 심지어 C9은 재밌었어. 마영전이랑 같이 나와서 마영전이 살고 C9이 죽었죠. POE도 하는 사람들이 무슨 <laughs> 그래픽 불탈 걸 걱정하세요. POE 하는 사람들이, POE 오한영 도는 사람들이 왜 걱정하는 거야? 아니 좀 저는 이렇게 몰입 확 되는 이런 식의 그 연출이 조금 아쉬웠어. 왜냐면 저는 집중이 안 되더라고. 오히려 검은 사막 할 때도. 야, 불똥 튀기는 거 지린다. 실화인가? 아 근데 이게 실제로 게임에서 교전 이게 이렇게 구현이 될까? 아, 모션이나 야 씨. 아니 근데 이거 지금 영상 찍은 컴퓨터도 슈퍼컴퓨터일 텐데 프레임 드랍이 꽤 있네. 리얼리티가 사네요. 아 근데 진짜 지리긴 한다. 패키지의 co-op이에요. 맞아. 저도 위쳐3랑 스카이림 합친 느낌이야. 저는 훨씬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위쳐3는 별로 재밌게 안 했거든. 위쳐3는 전투가 재미없잖아. 와, 씨. 와, 죽는다, 진짜. 와, 씨. co-op이라도 있으니까 다행이다. 와. 아니, 공성전도 있어요? 그 연출이겠지? 와, 진짜 잘 나왔으면 좋겠다. 이 트레일러만큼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지릴 것 같은데.
방금 그런 건 이제 스토리 진행 중에 잠깐 있는 연출 장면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실제 전투로 저렇게까지 나올 수 있을까? 연출 장면들이 좀 섞여 있는 것 같죠. 와, 씨. 크림슨 데저트는 진짜 진짜 저는 기대 많이 하고 있어요. 어쨌든 뭐 요런 우리의 희망들이 있긴 해요. 2025년에 나온다고 난 괜찮아. 참을 수 있어. 기다릴 수 있다. 언디셈버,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할 한국의 POE 언디셈버 한번 보죠.
너는 네 손으로 쌓아온 모든 것을 무너뜨리게 되리라.
뭐라 그럴까? 진짜 명백히 POE 짭 같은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오히려 기대돼요. 저는 한국식으로 POE를 어떻게 재구성했을까 하는 느낌? 오히려 저는 그게 더 기대되는 부분인 것 같아. 이건 지금 파티 플레이인가? 지금 4명 파티 플레이인가? 그런 것 같죠? 오, 대지강타 지렸고. 그제 모바일이면 pay to win이 무조건 들어갈 확률이 높아서 이거하고 이제 새로 나온 영상도 있거든요. 언디셈버 다음 영상. 요거 때문에 다시 화제가 됐죠. 요거까지 한번 보고 얘기 나눠봅시다. 자, 잘 보면 우리 이게 중요시 봐야 될 게 있어. 태그가 있어요. 도약 공격, 공격 근접, 광역 타격, 물리 이동. POE처럼 스킬의 태그가 있습니다.
아이템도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 보이죠? 포탈 무한 합격 인정. 어? 오른쪽 상단에 다이아 표시는 과금 상점일까요? 이거? 야, 그러게. 이거는 누가 봐도 과금. 일단 봅시다. 근데 아이템이 엄청 많이 떨어져 일단. 사실 이것만으로는 우리가 엄청 많은 그게 없는데 모바일로 출시된다고 얘기했어요. 모바일로 크로스 플랫폼으로 출시된다고 했고, 지금 보면은 여기 체력바에 잘 보시면 여기에 체력도 있고 위에 에너지 쉴드 같은 게 또 따로 있어요. 뭐 168 중에 162 이렇게. 아마 디테일한 부분까지 POE랑 많이 닮아 있는 것 같기는 해. 근데 이제 아쉬운 점은 모바일이랑 연동이 되면서 말씀하신 대로 이런 과금 체계나 이런 걱정은 좀 있죠. 근데 게임 자체는 시원하고 재밌을 것 같고, 태그에 신경 쓴 걸로 봐서는 아마 POE 유저들을 좀 타겟팅했다 분명히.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게임에 타겟팅 당하고 있다. 당해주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약간 모바일 스타일, 지금 임모탈이 모바일 되게 잘 나왔다고 하잖아요 항상. 그래서 임모탈이랑 POE 스타일이 섞여 있으면 나는 해볼 의향이 있다. 근데 저는 과금 좀 있어도 뭐 예를 들어서 뭐 타락 같은 게 나오진 않겠지만 크래프팅 할 때 뭐 방지권 뭐 이런 거 만들어줘도 정도가 막 리니지급이 아니라 내 과금상 뭐 한 달에 한 10만 원 정도 투자하면 할 수 있다? 그 정도면 무리 없이 할 수 있고, 그럼 난 상관없다. 근데 이제 그 과금 정도가 지나치거나 혹은 그게 없으면 못할 수준의 게임이면은 그건 애초부터 과금 쪽 개발에 좀 힘을 많이 실기 때문에 게임 자체가 재미가 없을 확률이 높지 않나. 근데 지금 이 게임 개발하는 상황을 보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스킬에 좀 집중을 많이 하고 있고, 아직은 근데 뭐 아이템이나 이런 면에서는 색다른 게 보이지는 않아요, 솔직히. 왜냐면 뭐 새로운 만화 기재가 있는 것도 같아 보이지도 않고, 뭐 플라스크도 포션이 그냥 똑같이 있고, 크래프팅은 없을 것 같다고, 시즌제가 아니라.
그러게. 시즌제가 아니라면 어떤 방식으로 운영될지도 우리한테 되게 궁금한 상황이네. 근데 이거 나와주면 저는 기대가 분명히 돼요. 다음 거 언제 나오지? 곧 다음 영상이 나오지 않을까? 보면은 스킬도 룬이라고 하거든요. 다양한 스킬 룬을 공개합니다. 그래서 아마 보조gem처럼 연동되는 게 있을 건데 몇 개나 연결할 수 있을지 어떤 방식으로 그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나와봐야 알겠죠. 근데 기대를 좀 해보죠. 그래서 우리가 POE를 지금 만약에 POE의 방향이 안 바뀌고 우리가 언젠가 탈출해야 한다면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하는 갈만한 곳이 되지 않을까, 언디셈버가. 그래서 좀 빨리 나와주면 저는 좋겠어요. 로아 같은 경우도 콘텐츠 소비 빠른데도 잘 버티잖아요. 로아를 좀 보고 언디셈버가 뭐 poe, 디아 임모탈, 로아 뭐 이 정도만 참고해도 괜찮은 장기적인 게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발 부탁인데 poe 유저 쪽쪽 빨아갈 만큼 재밌게만 나와주라. 저는 과금 쪽에서는 좀 덜 걱정인 게 현재 과금에 대한 문제의식이 심해지고 있는 상태고 과금 면에서 우리가 엄청 걱정할 만큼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재밌게 나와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나올 때까지는 우리는 이거 재밌게 하죠. <laughs> POE 재밌게 하죠.